Hello, 大家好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, 칠월도 이제 다 지나가고 있는데 상반기에 배웠던 내용들 시간이 조금 지났으니까 잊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복습하면서 영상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빨리빨리 외우고 에, 잘 이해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랫동안 기억해두고 숙지해두었다가 상황에 부딪혔을 때 바로바로 말할 수 있도록 익숙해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입니다. 칠월에 배웠던 첫 번째 문장 이런 표현이 있었습니다. 빨리 나가자. 그들이 또 들어와서 재촉하기 전에, 어떤 일이 발생하기도 전에 미리미리 이런 걸 방지하다라는 차원에서 省得,免得,以免 이런 걸 쓸 수 있다 그랬죠. 이 영상에서는 省得 빨리 나가자. 快点出去吧,赶紧出去吧,省得他们又进来叫 그들이 다시 들어와서 부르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 빨리빨리 나가자. 이게 첫 번째 거였죠.
走吧，赶紧出去吧，省得他们一会儿进来叫。
두 번째, 어떤 일을 오랫동안 마음속에 앙금을 남겨두고 있다, 뭐 뒤끝이 길다 이런 얘기를 할 때 因为 어떤 일 때문에 记仇 한다 그랬습니다. 그러면 그때 당시에 그 일 때문에 아직도 마음속에 앙금이 남아있어? 因为那件事记仇,因为那件事记仇 그 일 때문에 마음속에 앙금이 남아있다, 뒤끝 남아있다.
你还因为人家瞒着你认门童那事儿记仇了？
세 번째, 찬밥 더운 밥 가리지 말고 아 빨리 결정해. 여기서 찬밥 더운 밥을 饭이라고 하지 않고요. 挑肥拣瘦라고 표현한다 그랬죠. 그래서 你别再挑肥拣瘦的了.你别再挑肥拣瘦的了. 자꾸挑肥拣瘦하지 말고 快点决定吧. 빨리 결정해. 就决定吧. 아 그냥 결정해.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. 挑肥拣瘦 기억하기.
别再挑肥拣瘦的了。
자, 그 다음 문장. 노하우를 전수해주다라는 표현이 있었었죠. 노하우라는 단어를 따로 생각할 필요가 없이 우리가 经验이라는 단어 가지고 표현 가능하다 그랬습니다. 그러니까 传授经验, 노하우를 전수하다. 예를 들어서 나 곧 여행 갈 건데 여행 팁 같은 거, 노하우 같은 거 전수해주면 안 될까? 我打算要去旅行，传授一点经验吧. 또는 给我传授一些经验吧. 나한테 노하우 전수해줘. 传授经验 요 조합을 꼭 기억하십시오.
给我们传授点经验呗。
真的呀？
오 번. 그 사람이 그런 결정을 했을 때는 그만의 특별한 이유가 있지 않았을까? 이런 얘기할 때 여기에서 有特别的理由라고 표현한다 그랬죠. 사실 단어만 알고 봤을 때는 너무 쉽지 않나요? 特别的理由. 네, 그래서 그 사람만의 특별한 이유가 있었을까요? 그 사람만의 특별한 이유가 있을 거야.
没出现，一定有没出现的理由。
所有的事情都是你该经历的. 모든 일들은 당연히 네가 직접 겪어봐야 아는 거야. 다른 사람이 알려준다고 되는 게 아니야. 都是你该经历的.
기억하시게.
所有的经历都是你该经历的，都。
자, 칠 번이 우리 이번 달 수업 가운데서 문장 순서가 완전히 뒤집히는 거기 때문에 어려운 편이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어떤 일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곤욕을 치렀어 이런 얘기를 할 때 보통 우리가 우리가 치렀기 때문에 우리를 제일 앞에다 놓기 십상이잖아요. 근데 여기서는 바꿔가지고 A 给 B 带来困扰 라고 해야지 A가 B한테 곤욕을 가져다 주었다입니다. 즉 B가 곤욕을 치른 거고 이 곤욕 치르게 만든 녀석이 A인 거죠. 그래서 나는 성격 때문에 정말 많은 곤욕을 치렀어. 我的脾气给我带来了很多困扰. 어떤 것이 给我带来了很多困扰. 나한테 많은 걸 가져다 주었다. 내가 이런 일 때문에 곤욕을 치렀다.
也因此带来很多的困扰，很多的争议。
팔 번. 입장 표명은 역시 신중해야 되는 거야. 이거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그 표현 방법이 我还是觉得表态要慎重。我还是觉得表态要慎重. 난 여전히 그렇게 생각해. 어떻게? 입장 표명은 굉장히 신중하게 해야 되는 거야. 쉽게 하면 안 되는 거야.
我现在还是觉得表态要慎重。
이런 내용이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우리 칠월 상반기에 가장 중요한 문장으로 배웠던 표현 방법입니다. 꼭 잘 기억해 두었다가 많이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好，加油，拜拜。